먼저 보일러의 전원 코드를 분리해주세요. 기존에 설치된 실내온도 조절기를 위로 들어올리면 실내온도 조절기와 실내온도조절기 고정 브라켓이 분리됩니다. 실내온도 조절기의 통신선과 연결된 통신선을 분리합니다. 교체용 실내온도 조절기의 뒷면에 있는 통신선과 분리한 통신선을 한 선씩 연결합니다. 연결 후에는 절연 테이프 또는 절연캡을 이용하여 마감을 합니다. 마감이 완료된 통신선을 안쪽으로 넣은 후 실내온도 조절기를 고정 브라켓에 원래대로 고정합니다. 보일러 전원 코드를 연결 후 실내온도 조절기가 켜지는지 확인합니다. 난방, 온수 버튼을 눌러 작동을 확인합니다. 실내온도 조절기의 교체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린나이.